자수성가한 사람들, 부자 된 사람들, 내 집 마련한 사람들은 이 더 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로 절대 못 넘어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미녀, 부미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스튜디오에 돈을 들고 나왔습니다. 짜잔, 만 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 만 원, 돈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이 만 원 어떻게 느껴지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만약에 여러분, 이 만 원을 아껴 쓰세요. 무조건 여러분 이 만 원을 오늘부터 어, 하루에 한 번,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아니면 한 달에 열 번 이상 아껴서 꼭 만 원을 아껴 쓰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저한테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어, 제가 이제 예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야, 만 원 아껴서 뭐해? 이거 만 원 얼마나 된다고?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에게 이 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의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어, 만 원은요, 사실 요즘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커피 한 두 잔 마시면 되는 돈, 택시비도 이 돈 모자랄 수 있죠. 기본 요금에서 조금 더 갈 수 있는 돈, 아니면 뭐 샌드위치에 어, 뭐 하나 먹기에 부족한 돈, 뭐 빵 사 먹는 돈, 이 정도의 돈이죠. 그 다음에 김밥, 라면, 떡볶이 이런 건 먹을 수 있지만 돈가스, 냉면 먹기 힘든 돈, 뭐 순대국밥 한 그릇 돈, 이런 돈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제가 만 원을 아껴 쓰라고 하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야, 그거 아껴서 뭐해? 너 만 원 갖고 뭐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분명히 제가 생각했을 때 돈을 못 모으신 분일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돈 못 모으는 거예요. 이 만 원짜리 하나에 대한 돈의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만 원을 한, 그냥 생각 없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만 원 뭐 그거 얼마 하겠어. 사실 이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돈이잖아요. 그러면 이 만 원을 대부분 어떻게 쓰시냐면요. 택시 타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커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 먹거나, 그러면 아니면은 뭐 내가 길을 가다가 배고프면 그냥 아무거나 먹고 집에 가서 굳이 먹을 수 있는데도 그냥 쓰는 돈이죠. 내가 생각 없이 쓰는 돈, 그리고 내 몸 편하자고 해서 쓰는 돈, 나가서 먹으면 되는데 굳이 배달시켜서 먹는 배달비에 포함된 돈, 뭐 이런 사소한 것들에 대한 돈일 거예요. 이 만 원이라는 돈이 여러분에게 그냥 일상생활에서 있어도 없어도 되는 돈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내 몸 편하자고요, 이 만 원 한 장짜리 못 아끼면요, 여러분 돈 절대 모을 수 없어요.
많은 유튜버들이 뭐 일억 모으기, 시드 천만 원 모으기, 오천만 원 모으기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저는 그 얘기보다 이 만 원부터 아껴 쓰라고요. 아, 이거부터 먼저 돈에 대한 개념부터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돈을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여태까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단돈 천만 원, 이천만 원, 일억 정도 못 모아본 사람이다 라고 하면 아마 이 만 원짜리 한 장부터 다시 개념을 설정을 해야 될 겁니다. 여러분, 돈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돈의 의미에는요, 쓰는 돈과 모으는 돈, 저축하는 돈이 있는데요. 저 같으면 전 이 만 원 한 장을 받으면요, 다 쓰지 않고 하나도 쓰지 않고 모두 저축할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걸 소비의 개념으로 보는 거예요. 돈을 벌면 내가 쓰는 돈, 먹는 돈, 마시는 돈, 편한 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그런데 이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오늘 만 원을 모았네. 내일에 이만 원을 모으고 이번 한 달간은 삼십만 원을 모으고 다음 달에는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을 모아서 아, 이 돈으로 나는 집을 사야지, 투자해야지, 이렇게 돈에 대한 개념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어, 제가 어떤 다른 채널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저 이 만 원, 만 원 모아서 다주택자 됐어요, 여러분. 저 여러분하고 똑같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월급 직장이 똑같았는데요. 여러분보다 훨씬 많이 저축하고 돈 열심히 모아서요. 집 사서 불려나가서 여태까지 다주택자가 됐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 돈 만 원 한 장 안 아꼈으, 아껴 쓰면서, 안 함부로 쓰면서 제가 천만 원, 이천만 원 벌더라도 이 만 원 아직도 아껴 쓰고 있어요. 여러분, 돈에 대한 개념이 달라야 합니다. 자, 그거 두 번째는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자, 이 돈에 대한 만 원 아껴 쓰세요 라고 하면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야, 만 원 그거 아껴 쓴다고 그거 오천만 원 일억 되니? 여러분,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이 돈이 모아져서 큰 돈이 되고 여러분이 집을 마련하는 종잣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욜로욜로 하다가 돈 함부로 쓰다가 진짜 골로 갑니다. <laughs> 골로 가지 않게 정말 돈 아껴 쓰는 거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고요. 여러분, 자수성가한 사람들, 부자 된 사람들, 내 집 마련한 사람들은 이 돈 모으기부터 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로 절대 못 넘어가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만 원 한 장에 대한 돈에 대한 개념부터 시작해서 돈 모으는 방법, 저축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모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만 원으로 쓸 수 있는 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 이 만 원 어떻게 하면 아껴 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커피. 저 여러분 커피 진짜 좋아해요. 저 커피 매일 마시거든요. 근데 커피를 마시는 방법이 다른 거죠. 그런데 제가 커피값에 이 만 원을 지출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저는 온라인 인터넷 십일 번가 G마켓으로 커피를 주문을 해요. 그 다음에 스틱 커피를 타먹기도 하고요. 저번에 제가 텀블러 들고 다녔던 것처럼 큰 대용량 커피를 사서 거기서 따라서 아침에 들고 나가요. 그 다음에 텀블러가 있으니까 어, 일반 일회용 컵과 다르게 계속 보관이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먹고 집에 와서 씻고 다음날 또 가지, 가져나가요. 그런데 자, 이 커피값으로 오늘 스타벅스에서 오천 원짜리 아메리카노 먹으면 두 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 시즌 음료가 나왔어요. 뭐 토넛 라떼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먹으면 칠천 원, 팔천 원씩 하면 이 만 원을 그냥 나가버리는 거겠죠. 자, 커피값에 대한 비용을 무조건 아껴야 되고, 또 스타벅스 자주 가시는 분들은 충전하시더라고요. 뭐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만 원 단위로 충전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돈도 아끼면 한 달에 정말 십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어요. 그다음에 컴포스 커피도, 자, 이 만 원으로 그러면 내가 돈 아낀다고 컴포스 커피, 메가커피 갔어요. 그러면 이천 원이면 먹잖아요. 그러면 나는 팔천 원을 아껴 쓴 대신에 이천 원을 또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하셔서 이 만 원을 소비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저축할 수 있는 개념으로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여러분 또 뭐가 있을까요? 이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거, 자, 택시. 자, 택시 상습범 있어요. 택시 상습적으로 타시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있으시죠? 여러분, 무조건이요. 택시 상습범들은 어떠냐면요. 아니, 진짜 웃겨요. 친구가 이제 어떤 약속 장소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런데 주말이에요. 충분하게 걸어오거나 아니면 지하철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인데 이 사람은 택시를 타고 오는 거예요. 제 친구도요, 맨날 택시 타고 다니는 친구 있거든요. 아니, 굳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아낄 수 있는 돈인데 택시 타고 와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강남에서 저기 종로를 가요. 그럼 이 만 원 갖고 모자랄 거예요, 아마. 기본 요금도 올랐기 때문에 심야에는요, 택도 없죠. 심야 할증 올렸잖아요. 이 만 원으로 택시 못 타는 돈이에요. 그런데 내가 지하철을 타면 천이백오십 원이면 갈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럼 나머지 나는 팔천 원, 구천 원을 절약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 이 돈이 무시된다고요? 근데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쌓이면 정말 큰 돈이 돼요. 그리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런 돈이 쌓이면 크게 되는 건데, 근데 택시 타는 분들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야, 왜 이렇게 택시 타냐 너? 야, 그냥 지하철 타고 다녀, 버스 타고 다녀. 왜 그래? 야, 갈아타야 되잖아. 불편하잖아. 그리고 버스 타면 불편하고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자, 내 몸뚱아리 편하기 위해서. 그래서 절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택시 타신 분들은 한번 택시의 맛을 들리면 다시 한번 대중교통을 못 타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면 이 돈이 모여서 정말 나중에 큰 돈이 되고요. 이거는 그냥 버리는 돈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급할 때 택시를 타는 건 상관이 없지만 주말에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데 내가 그냥 귀찮아서 단순히 내 몸 편하자고 이렇게 그 기회 비용에 대한 돈을 날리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돈을 진짜 많이 벌어요. 소득이 높아요. 이런 분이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돈의 소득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버는 월급쟁인데 그러면 그 시간에다가 나는 그냥 오히려 내가 시간 갖고 가야지 왜 그 돈을 택시비로 이 만 원을 함부로 지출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택시 상습범들 오늘부터 이 만 원 꼭 아껴 쓰세요. 그냥 내가 이 만 원 한 장이 현금이 아니고 내 카드값에서 쭉 빠져나간다고 해서 함부로 쓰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로는요, 오티티 다 끊으세요. 여러분. 아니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뭐 아니면 왓챠, 뭐 애플티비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멜론 이런 거 금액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지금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이상 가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정말 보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면 요즘에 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볼 수 있어요. 계정을 공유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집안에 한 사람이 끊어서 뭐 여러 개의 아이디를 공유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런 거 보면서 시간 그냥 보내는 시간에 자기 개발 좀 하세요. 여러분 제발. 아니 그냥 집에 와서 넷플릭스 보면서 내가 돈 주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유튜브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이런 거 말고요. 유튜브도 좀 배울 수 있는 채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유튜브를 통해서 약간 공부할 수 있는 거, 정보성 채널이라던가 아니면 그 시간에 자기 개발할 수 있잖아요. 넷플릭스 돈 주고 지불해서 보는 돈에 차라리 그 돈을 아끼고 내가 집에서 공부할 수 있겠죠. 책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내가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을 간다면 내가 그 내 몸뚱아리의 값이 높아지니까 나중에 소득 벌고 돈을 벌 수 있고 나의 가치가 올라가는 건데, 넷플릭스 보면서 돈 내면서 내 시간을 그냥 날리면서 소비하는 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티티 오늘부터 끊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아낄 수 있는 돈들이 뭐가 있을까요? 식비, 네 번째 식비 이런 거 있겠죠. 자, 여러분 식비 굉장히 요즘 많이 올랐어요. 진짜 고물가 상황이 이어지면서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비싼데요. 자, 라면 한 그릇도 삼천 원, 사천 원 이상 가죠. 그리고 뭐 짜장면 칠천 원, 팔천 원. 자, 요 한 그릇으로 만 원짜리로 먹을 수 있어요. 자, 점심에 어쩔 수 없이 먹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충분히 집에 예를 들어서 냉동만두를 사놨어요. 비비고 만두 한 봉다리 만 원 주고. 그럼 내가 두 번, 세 번 먹을 수 있는데 집에 가다가 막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예요. 요즘 겨울이잖아요. 만두 파는 집에 갔어. 그러면 칠천 원, 팔천 원을 긁었어. 그러면 한 번에 여기는 칠천 원, 팔천 원을 쓰는 거고 내가 냉동만두를 사놓으면 세 번을 나눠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길 가다 떡이 먹고 싶어가지고 이 만 원짜리 주고 떡을 샀어. 그러면 만 원을 그냥 버렸어요. 근데 내가 요즘에 인터넷으로 굳지 않은 떡이라고 해서 떡을 사놨어요. 그러면 나눠서 집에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미리 내놓으면 이거 나눠서 먹을 수 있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불편함을 감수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만 원이 크지 않은 돈이라고 해서 그냥 써버리는 돈이 아니라 이 만 원도 아껴야지. 이 만 원 가지고 내가 십만 원, 이십만 원 월 매월 저축해서 아끼고 나 집 사야지, 재테크해야지, 이런 돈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내가 좀 불편해도 내가 굳이 걸어가야 되고 내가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참아야 되고 내가 보고 싶은 거 좀 참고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목적의식이 없다면 이 불편함을 감수할 이유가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이 만 원에 대한 돈의 개념을 알아봤는데요. 제가 요즘 이제 스튜디오가 지금 역삼에 있는데 이 강남에 지나다니다가 느낀 게 있어요. 강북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서울을 돌아다니면서 아니 명품 든 사람도 많고 좋은 옷 입은 사람도 많은 거예요. 어제는 엘리베이터를 타다가 여자분 한 분이 굉장히 셀린느 가방을 들고 계셨고 이쪽에 있는 가방은 분은 구찌 신발에 구찌 목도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야, 대한민국에 진짜 이렇게 부자들이 많아졌구나 알까요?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요. 명품을 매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길 가다 식당의 가격도 되게 많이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수제 햄버거 만 이천 원, 그다음에 뭐 좋은 식당, 패밀리 레스토랑 아니면 다이닝 이런 거 뭐 파스타 삼만 원, 이만 원 이런 거 다 먹고 있어요. 다 먹고 쓰고 이런 거 뭐냐면, 반면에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소득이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제자리였어요. 그 말인즉슨 뭐예요? 사람들이 돈을 모으지 않고 다 쓰고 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미래를 내가 나를 위해서 생각한 사람은 이런 행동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굳이 시드머니 만 원, 오천만 원, 뭐 시드머니 천만 원, 이천만 원 모으지 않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대신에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 만 원을 아끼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내가 소비에 대한 개념, 이 만 원을 쓰는 개념, 돈에 대한 개념부터 바로 잡아야 돈을 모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요. 커피값 아끼기, 식비 아끼기, 참 배달비 너무너무 아까운 돈이에요. 여러분. 이 만 원으로 배달 음식 못 먹잖아요. 이만 원, 삼만 원 있어야 떡볶이, 순대 사 먹을 수 있잖아요. 자, 아껴 쓰세요, 여러분. 이 돈 아끼고요. 오티티 끊으시고요. 택시 프로 상승러, 택시 타지 말고 대중교통 타고 다녀요. 그 돈 아껴요. 여러분, 이 돈 아껴서 돈을 소비의 개념으로 그냥 내 몸뚱아리 잠깐 편하자고 쓰는 게 아니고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이 돈 모아서 모아서 부자 돼서 나중에 쓰세요. 나중에 맛있는 거 모아서 쓰면 돼요. 내가 자산이 예를 들어서 오십억이 있는데 이 만 원 쓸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 월급이 이백, 삼백인 사람이 만 원 쓰는 건 굉장히 큰 거예요.
이 돈에 대한 개념을 만 원짜리 한 장에 둘 게 아니라 내 소득과 자산 대비 내가 얼마나 지출을 지금 심각하게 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돈을 함부로 대하고 있는지 반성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돈 진짜 아끼세요, 여러분. 제가 이십 대 이 돈 천 원, 오천 원, 백 원, 오십 원 이런 돈 아껴서 다주택자 됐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지금 월천 이상 벌어도 이 만 원, 오천 원짜리 한 장 아꼈어요. 여러분 꼭 반드시 돈 아껴서 우리 내년이 다가오고 있어요. 내년에는 목돈, 시드머니 모으기 하고요. 그 다음에 하락장이 오고 다시 상승장이 오기 전에 내 집 마련 꼭 해보기를 해요. 여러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꼭 돈 모으기 꼭 해보세요. 부미녀 이만 물러갈게요.